안녕하세요. 명량의 정신을 공동 제작한 임채희입니다. 일본은 430년 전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일으켰고 36년간 강제로 점거해 수많은 피해를 주었으면서도 반성하고 사과할 줄 모르고 있습니다. 이곳은 정유재란 중 남원성을 지키기 위해 1만 명이 죽어간 자리지만 조상들이 죽어간 땅을 밟고 다니라고 철로를 만들고 남원역을 만드는 일본인의 잔인함을 보였습니다. 남원성 함락을 복수라도 하듯이 남해안 명량에서 이순신 장군과 조선 수군은 왜군을 크게 물리쳤습니다. 그 명량해전을 다시 한번 생각해봅니다.
진도와 해남반도를 사이에 두고 유리병의 목처럼 갑자기 좁아진 해로 울돌목, 간조와 만조의 때를 맞추어 바닷물은 이 좁은 곳을 일시에 지나간다. 420여 년 전 이곳에서 이루어진 큰 사건 하나. 이 사건은 우리의 생명을 살렸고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다. 호남의 민초들은 이순신 장군을 따랐고 장군은 그들과 함께 7년의 전쟁을 극복하는 데 힘을 쏟았다. 그중 명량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을까? 진도대교는 해남의 우수영과 진도를 연결하는 다리로 진도를 육지로 만들었다. 세계 해전사의 길이 남을 대승리를 거둔 명량해전을 기리는 축제. 해남군과 진도군이 번갈아가며 축제를 열고 있다. 진도의 상해 행렬 재현. 진도 사람들에게 죽음의 의미는 남다르다. 다시래기라는 놀이가 있다. 사람이 죽은 마당에 놀이라는 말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다시래기를 일명 다시락이라고도 한다. 다시 낳다, 다시 생성하다. 여러 사람이 모여서 즐거움을 함께 갖는다는 뜻이다.
사물반주에 맞추어 노래와 춤과 재담으로 진행되는 일종의 가무극적 놀이를 말한다. 오늘의 상해 나가는 행렬도 흥겹다. 13척의 이순신 장군이 이끈 조선수군, 남해 바다에서 승리를 거둔 뒤 서해를 돌아 한양으로 진출하려는 일본 수군. 이곳 명량에서 그들의 꿈은 좌절되었다. 420년 전 세계사에 빛나는 명량대첩은 민초와 장군이 함께 이룬 합작품이었다. 진도군 고금면에 있는 매덕산. 오늘 일본에서 뜻밖의 손님이 왔다. 이 외진 산에, 그것도 일본에서 여기까지 와서 제를 지내는 이 사람들. 온 이유가 무엇일까? 고금면 내동리의 외덕산은 정유재란의 명량해전 중 전사한 왜군이 묻혀있다. 그 후손들이 명량해전 기념일만 되면 해마다 찾아온다. 찾아온 이유가 무엇이고 그들의 바람이 무엇이 있을까?
10年前にこの場所に来島水軍の兵士たちの墓があるということが我々に知ることになりまして、それからここへお参りを兼ねて、過去400年余ってこの場所でお墓を守ってくれたこの村の人たちにお礼を言いたい、それから珍島の人たちにも合わせてお礼を言いたいということで来ました。そして、墓の状態はまだまだ問題あるかと思うんですが、残されておりますので、これから我々や珍島の人たちと力を合わせて、もっともっと整備された墓になればいいなと思っております。そしてそれがいずれは我々今現在はそういった、我々の先祖数にあたる人たちの慰霊と、それから地元の人たちにお礼という形で来ておりますが、将来は、ここが珍島の代表する観光地の一つとして認められるようになれば、それをベースにして日本と韓国の友好が進んでいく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おります。
침략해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곳에 묻혀 있다는 것은 많은 설명이 필요하다. 인간적으로 죽은 사람에 대한 예의였을까? 그 기록은 어디에서 찾아내었고 믿을 만한 이야기일까?
우리 그 전주시 족보에 여기가 외덕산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예, 예. 아, 전주 이씨 족보에?
예.
아,
우리 족보에. 지금 집에 가면은 족보에 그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발굴을 한 것이, 여기 갖고 130기 정도, 이것도 했는데, 요 앞, 여가 옛날에 바다양 기었어.
아,
얘가 만이고. 그러니까 이제 저기서 울두목에서 이렇게 시체가 오니까 여기로 묻어준 그런 사례. 이제 아무리 저 외적이라고 해도 시체가 이라고 떠 있는데 그것을 안 묻으면 되겠냐 이거죠. 이제 유교 사상 입각해서.
다시 집에를 가서 아버님을 뵙고 오늘 이 외곽 안내를 쭉 하셨는데 마을에 옛날 이야기가 있으면 좀 해주십시오 하고 여기 대부분 여기서 바로 서서 이쪽을 보면서 이제 부탁을 했는데 아, 옛날 얘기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조르고 있고 뭔가 뭐든 간에 좋으니까 오래된 이야기면 좋습니다 하고 아, 여기가 외덕산이라고 이제 갑자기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아, 외덕산이 무슨 뜻입니까? 그랬더니 아이고 임진왜란 때 그 죽은 왜놈들을 묻어가지고 왜놈들한테 덕을 베풀었다 해가지고 외덕산이다. 이제 이런 설명을 해서 그때 내가 이제 그걸 이제 기록을 하고 또 그걸 일본어로 또 번역을 하고 마침 2년 뒤에 일본 어느 교수가 이제 와가지고 그걸 듣고 일본에 가서 그 현 신문에다 그걸 기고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현장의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아, 진도를 가자. 그래갖고 여기를 오기 시작을 했죠.
바다와 함께 살아간 사람들, 바닷물에 떠밀려오는 시신을 마주치면 반드시 건져내어 매장해야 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정유재란 순절묘역. 이곳은 조선군 전사자들의 묘역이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진도 군내 사족인 조웅량을 비롯한 전사자들의 무덤들이다. 이순신 장군은 명량해전에서 대승을 거두었으나 신안 당사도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다. 임진왜란 7주갑이 지난 지금 우리는 12척의 배로 10배가 넘은 왜군을 물리친 명량대첩을 항상 기억하고 있다.
420년 전 풍전등화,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라와 백성을 구한 명량해전의 현장. 이곳의 승리는 남해와 서해를 돌아 한양으로 올라가려는 왜군의 계획을 포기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았다. 이순신 장군이 옥에 갇혀 있는 중 칠천량에서 조선수군은 괴멸하다시피 했다. 왕명을 거역했다는 이유로 모진 고초를 겪고 의금부에 투옥되었다가 백의종군의 명을 받은 직후였다. 평범한 군인으로 전쟁에 참가해서 공을 세우라는 형벌을 받았다. 통제사에 재임명되어 수군을 재건하는데 구례를 출발하여 곡성과 순천을 지나며 군사와 무기를 모았고 보성 조양창에서는 봉해져 있던 군량미를 확보했다. 구례에서의 출전 결의와 전라도 해안 백성들의 지원, 장군의 소식을 듣고 응답한 병사들은 승리의 희망을 주었다. 회령포에서 12척의 판옥선을 인수한 장군은 진도 벽파진에 진을 세우고 왜군에 맞설 준비를 마쳤다. 마침내 9월 16일 전쟁의 흐름을 바꾼 명량해전의 시작이다. 울돌목 명량해전. 명량해협은 좁은 수로로 당시 조선의 수로 중에서 가장 빠른 곳이었다. 전 세계에서도 5번째로 빠른 곳이다. 왜군에 대항할 13척의 군선은 거친 물살을 가르며 거슬러 올라간다. 우시영으로 진을 옮긴 이유는 명량을 등 뒤에 두고 싸우는 것이 매우 불리하다고 판단하였다. 명량의 거친 물살을 이용하기로 한 것.
조선수군의 대장선은 출전령을 내리고 최선두에 서서 명량으로 향했다. 그때 명량의 흐름은 잠잠했고 일본 수군의 전선은 133척으로 확인되었다. 일자진을 만들며 일본 수군의 수로 통과를 저지하려 하자 일대 혼전이 전개되었다. 그리고 조류는 서서히 남동류로 방향을 바꾸어 흐르기 시작했고 일본 수군은 이순신이 타고 있는 대장선을 포위하려는 기세였다. 매우 위급한 순간 이순신은 뒤에 처져 있는 중군의 명령을 내렸다. 적진으로 돌격하게 하자 전투는 절정에 이르렀다. 방향을 바꾸어 흐르기 시작한 조류는 소수의 전선이 활동하는 조선 수군에 비해 많은 전선을 거느리고 있는 왜군에게 상대적으로 불리하였다. 좁은 해협의 불규칙한 물의 흐름에 서로의 진형과 대오가 붕괴되고 있었다. 명량해전은 조선군의 승리로 마무리하였다. 이순신 장군이 지휘하는 조선수군이 10배 이상의 적을 맞아 이겼다. 지형을 최대한 이용한 백성과 수군의 합작품이었다. 장군은 매사에 긍정적이었다. 기쁘다, 다행이다, 해낼 수 있다는 표현을 장군이 쓴 난중일기에 잘 나타나고 있다. 당시 상황이 쉽지 않았지만 긍정적인 면을 먼저 봤다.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떠올렸다. 죽기로 싸우면 살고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라는 필사즉생, 필생즉사도 같은 의미다.
이루려고 하는 일은 먼저 포기하지 않고 희망을 갖추고 추진하면 이룰 수 있다는 의미를 전해준다. 이순신 장군과 호남 사람들. 장군이 있었기에 호남이 안전했고 호남 병사들과 백성은 임진왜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다. 명량해전의 승리는 우리 민족의 근본에서 나온 결과가 아닐까. 명량에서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미래를 생각해본다.